자, 다음은 핵심 사십팔. 미분방정식으로 주어질 때 라플라스 변환 및 전달함수를 구하라는 그런 표현입니다. 자, 일단 여러분들 미분방정식이라고 하는 것은요, 요런 식의 형태를 미분방정식이라고 그래요. 요런 식의 형태. 그래서 보통은 이렇게 전개가 되죠. 디티의 삼승에 D의 삼승에 에프티, 디티의 제곱에 D의 제곱에 에프티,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이제 전개가 되는 걸 우리가 미분방정식이라고 그래요. 근데 이제, 어, 고차 미분방정식의 형태로 나오기 때문에 이 미분방정식을 풀기가 상당히 어렵습니다. 에프티라는 함수를 뭐 어떤 함수인지 주어지진 않겠지만 어떤 함수를 우리가 주어지고 이걸 미분을 통해서, 그것도 고차 미분입니다. 한 번 미분하는 게 아니라 여러 번을 미분해서 어떤 해를 구해 나가는 게 쉽지가 않아요. 그래서 이제 이걸 라플라스 변환을 통해 가지고 우리가 어떤 복소함수로 방정식을 유도하고 그 방정식의 근을 통해서 우리가 미분 방정식의 근을 돌출해내는 그런 과정을 우리가 이제 라플라스 변환에서 다루게 되는데, 이 이론의 명칭이 실미분 정리와 실적분 정리라는 명칭으로 호칭을 합니다. 자, 그래서 이제 실미분 정리 같은 경우는요, 이런 식으로 만약에 주어졌다고 가정을 하는 거예요. 에프티 함수를 만약에 n차 미분이다, n번 미분했다라고 이제 가정하는 거죠. 그렇게 되면 에프티 함수를 우리가 이제 알고 있습니다. 라플라스 변환에서 다섯 가지 함수를 우리가 배웠잖아요. 단위계단 함수, 경사함수, 삼각함수, 지수함수, 임펄스 함수, 다섯 가지 함수 배웠죠. 그 함수가 주어졌다고 가정을 하고 그것을 n번 미분해 가지고 이 미분방정식을 해석하려고 하지 말고 라플라스 변환을 통해서 구하자. 그럼 이걸 라플라스 변환하면 어떻게 되느냐? 자, 에프티 함수를 먼저 라플라스 변환해서 에프에스로 바꿉니다. 자, 에프티를 라플라스 변환해 가지고 에프에스로 바꾸고 n차 미분이면 에스엔승을 붙이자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세 번 미분하면 에스 삼승, 두 번 미분이면 에스제곱, 다섯 번 미분이면 에스 오승. 실제로 우리가 에프티 함수를 다섯 번 미분할 필요는 없다라는 얘기거든요. 네. 자, 초기값을 주어지지 않는다라고 한, 초기값이 영이다 그러면 여기서 끝내버리면 돼요. 근데 만약에 초기값 성분이 있다라고 한다면, 자, 에프 제로입니다. 에프 제로. 에프 제로. 에프 제로라는 건 원래 함수의 초기값이에요. 그러니까 에프티 함수가 주어질 거면 그 에프티에 t에 영을 넣고 초기값을 구하라는 얘기입니다. 쉽죠? 주어진 함수 에프티에다가 그냥 t에다가 영을 넣어버리면 초기값 나오니까, 그 대신에 거기에다가 s의 엔 마이너스 일승을 붙여라 이 말입니다. 그러니까 여기가 만약에 삼 승이면 여기는 이 승이 되겠죠. 여기는 사 승이면 여기는 삼 승이 될 거고요. 한 차가 줄어듭니다.
자, 거기다가 다음 초기값이 만약에 주어진다 그러면 에프티 함수를 한번 미분해 가지고 한번 미분해 가지고 초기값을 대입하라. 그 대신에 여기는 s의 엔 마이너스 일 승으로 붙인다라는 얘기예요. 이렇게 해서 계속 전개를 하게 되면 마지막 성분은요, s의 영 승이 되면서 f의 엔 마이너스 일 차 미분, s의 엔 마이너스 일 번의 미분, 그 값에다가 초기값을 넣게 되면 우리가 이 n차 미분에 대한 실미분 정리를 라플라스 변환했다. 이렇게 설명할 수가 있게 됩니다. 어, 대체적으로는 어, 전기기사 시험에서 대체적으로는 초기값을 다 영으로 주는 문제가 많습니다. 그래서 보통은 이 값으로만 문제를 대부분 해석하고 있다. 자, 이렇게 여러분들이 정리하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실적분 정리는요, 요겁니다. 네, 적분을 n번 적분한다. n번 적분했다. n번 적분했다. 자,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에프티 함수를 라플라스 변환한 다음에 적분식이 나오면 s의 n승분의 일로 전개하는 거예요. 예, s의 n승분의 일로 전개를 하는 겁니다. 네, 이렇게 전개를 하고 그 다음으로는 에프티 함수를 한번 미분을 해가지고 초기값을 만든 다음에 에스엔승분의 일을 더해주는 결과를 갖게 됩니다. 이 초기값이 존재할 때 하는 거예요. 초기값이 존재한다라는 조건입니다. 네. 자, 요런 식으로 이제 계속, 네, 이 위에 있는 요 과정과 똑같은 과정으로 전개를 해서 마지막까지 전개를 하게 되면 실적분 정리를 우리가 해석할 수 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대체적으로는요, 초기값을 영으로 두기 때문에 요 앞에 있는 요 함수만 알고 계셔도 문제 푸는 데는 전혀 지장 없습니다. 만약에 이제 초기값이 주어진다 그러면요, 굉장히 어려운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어차피 미분을 또 해야 되는 그런 과정이 또 속해 있기 때문에 보통 문제는 초기값을 영으로 둔다. 왜 그러냐? 이 전달함수의 정의가 모든 초기값을 영으로 하기 때문에 그렇게 되는 거예요. 이 전달함수를 우리가 정의할 때는요, 모든 초기값이 영이다라고 정의를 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실미분 정리와 실적분 정리에서 초기값 성분들은 다 무시를 하고 해석하기 때문에 요 앞에 있는 거, 그래서 만약에 어, n차 미분이다 그러면 에스엔승, n차 적분이다 그러면 에스엔승분의 일, 요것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아시겠죠? 네. 자, 그 다음 이제 복소 미분 정리에 대해서, 복소 미분 정리. 자, 복소 미분 정리라는 건 요런 겁니다. 에프티 함수에다가 t가 결합된 거예요.
예를 들어서 이런 거죠. t의 사인 오메가 t, 뭐 t의 코사인 오메가 t, t의 e의 마이너스 에이티 이런 식이죠. t의 제곱에 e의 마이너스 에이티 이런 식의 이런 식의 함수가 바로 복소 미분 정리를 해석하는 방법이에요. 자, 이럴 때는 우리가 어떻게 라플라스 변환하느냐 그러면, 자, 먼저 에프티 함수를 라플라스 변환합니다. 에프에스로 먼저 에프에스로 라플라스 변환을 먼저 하는 거예요. 일 차적으로. 그리고요. 자, t의 n승이면 s에 대해서 n번 미분합니다. <laughs> 미분해야 됩니다. 어차피 복소 미분 정리는 미분해야 됩니다. 그래서 먼저 에프티 함수를 라플라스 변환을 일 차적으로 하고, 일 차적으로 하고요. 그 다음에 t의 n승이면 n번을 미분하라는 얘기예요. s에 대해서. 그러니까 t의 일 승이면 한 번만 미분하면 되고, t의 이 승이면 두 번을 미분을 해야 됩니다. <laughs> 그리고 마지막으로 바로 요걸 앞에다가 취해줘야 돼요. 마이너스 일의 n승을 취해줘야 됩니다. 마이너스 일의 n승. 그래서 예를 든다면 t의 사인 오메가 t다. 이걸 라플라스 한번 해보자. 자, t의 일 승이잖아. 그죠? 그러니까 마이너스 일의 일 승이 되는 거고요. 디에스의 d 한 번만 미분하면 되죠. 뭐를? 사인 오메가 t를 라플라스 변환한 값을. 요 식이 만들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이걸 미분해 가지고 결과를 적으면 t의 사인 오메가 t라는 결과가 나오죠. s제곱 플러스 오메가 제곱의 제곱분의 이 오메가 s라는 결과가 나오게 됩니다. 근데 우리가 실제로 미분 정리를 이용한다 그래가지고 복소 미분 정리를 이용한다 그래가지고 미분해 가지고 이렇게 구해주는 이런 문제를 풀지는 않죠. 이미 암기를 하고 있는 상태잖아요. 그죠? 이미 우리가 t 사인 오메가 t를 라플라스 변환하면 이게 나온다는 거 알고 있잖아요. 그래서 실미분 정리, 실적분 정리, 그리고 복소 미분 정리를 어떻게 전개한다라는 그것만 여러분들이 참고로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지금 이제 핵심 사십팔 번으로 나온다는 얘기는 이제 출제율이 어, 잘 나오는 게 아니라 이제 출제 비중으로 보면 좀 많이 떨어지는, 우리가 어, 이 포켓북에서 회로 이론은 육십삼 차까지 있습니다. 핵심이 육십삼 개가 있기 때문에 사십팔 개 정도면 이제 전체 순위로 봤을 때 사십팔 위다 라고 생각을 하시는 거죠. 그러니까 출제율로는 많이 떨어지는 부분이지만 그래도 우리가 여기에 관련된 문제는 그래도 풀어보고 들어가는 게 좋지 않을까, 시험장에. 자, 지금 두 문제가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 두 문제를 한번 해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제 일 번인데요. 어떤 게 임펄스 응답. 자, 임펄스 응답이라고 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입력을 임펄스로 줬을 때 출력을 얘기하는 거예요. 예, 그래서 출력이 sin t가 나왔다 이런 얘기예요. sin t. 출력 씨티가 sin t로 나왔다. 네. 이해되시죠? 자, 이게 전달함수와 미분방정식을 구하자. 자, 먼저 전달함수를 구하라는 얘기인데 우리가 이 전달함수 지에스라고 하는 것의 정의가 무엇입니까? 임펄스 응답의 라플라스 변환이라는 거 알고 계시죠? 이거 알고 계셔야 돼요. 네. 자, 앞에서 우리가 다 배웠어요. 전달함수를. 어, 배워오면서 임펄스 응답의 라플라스 변환이 전달함수입니다 라고 정의를 했습니다. 그래서 임펄스 응답이 이미 sin t로 나와 있기 때문에 이걸 라플라스 변환하면 전달함수가 나오는 거예요. 그러면 일단은 s제곱 플러스 일분의 일이 나오겠죠. 그렇죠? 그럼 요게 정답 일 번이네요. <laughs> 네, 전달함수만 구해도 답이 되는데 미분방정식까지 표현해보자는 얘기입니다. 그럼 이제 전달함수가 입력분의 출력이니까, 입력분의 출력이니까 자, 엑스에스 입력, 와이에스 출력 이렇게 놓고 전달함수가 s제곱 플러스 일분의 일이니까 이걸 한번 전개를 해볼게요. 자, 이거 지그재그로 곱해줘야 되는 거 알고 계시죠? 예. 지그재그로 곱해주게 되면 s제곱에, s제곱에 와이에스, 그 다음에 일 와이에스, 이퀄 일 엑스에스. 자, 이것을 미분 방정식으로 표현해 보아라 이 말입니다. 그러면 실미분 정리를 통해서 s의 제곱이 왜 나왔을까? 두 번 미분했겠구나. 디티제곱에 d제곱이겠구나 라고 보는 거죠. y의 t. 그리고 와이에스는 그냥 y의 t. 그리고 엑스에스는 x의 t. 이런 식으로 전개가 되겠구나. 이게 바로 실미분 정리의 라플라스 변환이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디티제곱에 d제곱에 와이티, t를 뺐네요. 그냥 y 플러스 y equal x로 나와 있잖아요. 정확하게 미분방정식이 표현이 되어 있다는 걸 확인할 수가 있게 됩니다. 이해되시죠? 일 번 정답이고요. 자, 이게 좀 어려운 문제였습니다. 자, 라플라스 변환하여 풀면 전류는 어떻게 되겠는가? 결국 전류는 시간함수로 주어졌기 때문에 역라플라스를 또 해야 되는 문제가 생기고요. 지금 여기 t가 영일 때 초기값입니다. 이게 초기값이라는 얘기인데 초기값의 초기 성분은 모두 제로다라는 걸 주어진 거예요. 자, 전달함수의 성질을 이용한 거죠. 자, 초기값이 영이기 때문에 바로 우리는 이걸 뭘 할 수 있느냐? 실미분 정리 라플라스 변환해가지고 에스아이에스 사 아이에스 실적분 정리는 에스분의 일 아이에스, 아, 사가 곱해져 있군요. 앞에 사가 곱해져 있으니까 사 에스분의 일 아이에스 오십 에스분의 일. 유티를 라플라스 하면 에스분의 일이니까, 그죠? 자, 왼쪽 오른쪽에 전부 다 S를 곱해줄게요. S를 곱해주면 요거는 S의 제곱, 얘는 사 에스, 얘는 그냥 사. 아이에스가 어디 갔죠? 묶어주려고요. 아이에스 이렇게 이퀄 오십 이렇게 남죠? 자, 이렇게 해놓고 나니까 요게 바로 뭐예요? 네, 이 차 방정식의 완전 제곱식입니다. 완전 제곱식 S 플러스 이의 제곱 아이에스 이퀄 오십이다. 일어난 거죠? 그럼 이 식은 이제 전개를 해야 됩니다. 아이에스로 전개해야 우리가 전류를 구할 수 있죠? 그럼 아이에스는 S 플러스 이의 완전 제곱에 오십이다 이렇게 되는 거고요. 이걸 역라플라스 변환해 가지고 아이티로 유도를 하는 거예요. 아이티 유도하면 복소 추이 정리가 들어가 있네요. 일단은 오십 들어가야 됩니다. T가 들어가 있고요. 지수함수가 들어가 있죠. 자, 이게 왜 되는지는 라플라스 변환에서 익혀야 됩니다. 복소 추이 정리를 이용한 거예요. 오십, T에 이의 마이너스 이티로 나와 있는 게 정답. 사 번이 바로 답이 되는 걸 유도할 수 있습니다. 좀 어려운 어, 문제로 출제가 된 건데, 이런 문제는 여러분들 풀어주어, 풀어서 이 답을 찾는 것보다는 이 문제를 어, 형태를 암기를 하시는 게 좋아요. 출제가 된다면 그대로 나올 확률이 높습니다.